네, 안녕하세요. 황금거북이 하면 저평가 배당주, 배당주 분석하면 황금거북이, 배당 수익률이 무려 십일 퍼센트입니다. 목표가 하락 리포트도 나왔습니다. 자산 가치가 높은 배당 투자 주식입니다. 과연 어떤 종목일까요? 오늘도 황금거북이와 함께 공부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꼬북꼬북 하시죠. 재무제표를 보겠습니다. 매출액이 오 년 동안 일 점 팔칠 배 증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매출액이 제일 높습니다. 매년 매출액이 상승하는 건 좋은 의미로 볼 수 있지요. 오 년 연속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업이익률은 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사이로 낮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고부가가치 산업은 아니라는 것을 쉽게 알 수 있지요. 하지만 매출액 자체가 높아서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높은 것입니다. 규모의 경쟁이 가능한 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최근 분기 재무제표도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근 분기 매출액은 하락 추세입니다. 하지만 최근 모든 분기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을 잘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천이십삼 년 들어와서 분기 매출액이 사조 이하로 낮아진 상태입니다. 아무래도 이천이십이 년과 비교하면 실적이 나빠질 것이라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습니다. 전년 동기 대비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 매출도 하락했고 영업이익도 하락했고 당기순이익도 모두 하락한 상태입니다. 만약 주가가 하락했다면 이천이십삼 년 실적 때문일 것이죠. 이 주식의 오 년 평균 알오이는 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영업이익률이 낮은데도 불구하고 알오이만 높습니다. 하지만 평균 알오이가 높은 것이지 개별 알오이를 보면 변동성이 높습니다. 변동성이 높으면 산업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해석을 할 수 있지요. 그리고 이 주식은 황금거북이 투자 기준에 조금 맞지 않습니다. 왜냐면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 이상이기 때문입니다. 황금거북이의 개인적인 투자 기준이지만 망하지 않는 주식 투자의 기본 원칙에는 이 부채 비율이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다행인 부분을 찾자면 삼 년 동안 부채 비율이 감소했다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에는 백육십오 퍼센트를 기록하고 있지요. 다소 높지 않은 당좌 비율과 유보율 때문에 재무 안정성은 보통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주식은 전염병 특수를 누리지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매출액이 상승하니까 결국 주가는 상승하게 되었었죠. 이천이십이 년까지는 말이죠. 이천이십이 년도 최고점은 사만 구천육백오십 원입니다. 현재 주가 대비 오십 퍼센트 정도 높은 상태입니다. 하락을 오십 퍼센트 했다는 것은 앞으로 상승을 백 퍼센트 해야 된다는 뜻이죠. 이렇게 말하고 보니까 정말 많이 하락한 셈이네요. 아무튼 이천이십이 년까지 상승 추세를 기록하던 주가가 하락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분기 재무제표에서 언급한 대로 이천이십삼 년 매출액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이 주식은 영업이익률이 높지 않으니 매출액이 하락한다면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영향을 받았다고 할 수 있지요. 오늘 분석할 종목은 오십이 주 최저가로 내려간 엘엑스 인터내셔널입니다. 목표가 하락 리포트도 나온 주식이죠. 하지만 황금거북이가 좋아하는 배당 주식인데요. 배당률을 보시면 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만약 작년 배당금 수준으로 준다면 이만큼 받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매출액이 감소했기 때문에 올해는 십일 퍼센트까지는 받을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무역 관련 산업을 하고 있는 대형 주식입니다. 천구백오십삼 년에 설립되었으니 얼마나 오래된 회사인가요? 황금거북이는 오랫동안 사업을 운영한 노하우가 있는 회사를 좋아합니다. 오랜 사업 운영을 한다는 것은 오랫동안 생존한다는 뜻이고 결국 오래 살아남는 회사가 강한 회사라는 뜻이니까요. 물론 성장하는 회사라고는 말하지 않겠습니다. 미래 성장성이 낮은 산업은 맞지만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이차전지 원료인 니켈 광산에 대한 투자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갖고 있다고가 아니고 검토하는 것을 기업 개요에 쓰는 엘엑스 인터내셔널입니다. 기업 개요를 잘 보고 사업 보고서를 확인을 잘 해야 합니다. 참고로 엘엑스 인터내셔널은 주요 주주가 사십 퍼센트 보유하고 있는데 외국인 지분도 이십일 퍼센트가 넘습니다. 많은 외국인의 지분은 배당의 매력이나 사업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보유한 것일 겁니다. 거기다가 국민연금공단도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으니까 안정적이거나 배당 수익을 낼 수 있는 주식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 나라의 연금을 책임지는 기관인데 개뿔도 없는 주식에 투자하지는 않겠죠. 황금거북이는 목표가 상승 리포트보다 목표가 하락 리포트를 더 좋아합니다. 그 이유는 여러 차례 영상에서 언급한 적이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칠월 삼십일일 친환경 사업 전환을 모색한다면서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이일에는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온 지 두 달도 지나지 않았지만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오고 있지요. 이 정도라면 아수라 백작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자주 안 보는 일봉 차트입니다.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왜 나왔을까요? 주식시장에 관심을 많이 받고 사람들의 기대감이 높을 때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오는 것입니다. 목표가 상승 리포트를 내려면 최소한 이천이십삼 년 초반에 올려서 삼만 원 전에 올렸다면 제가 인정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미 오르고 또 오르고 난 뒤에 하락 직전에 목표가 상승 리포트가 나옵니다. 그리고 나서 두 달 동안 열심히 하락합니다. 물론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온 이후에 국제 정세도 조금 더 악화된 부분도 있고, 원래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오면 개인 투자자들이 주식을 던지는 경우가 있으니까 추가 하락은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지금 주가는 오십이 주 최저가입니다. 어느 정도 조정을 다 받았다고 생각되네요. 주식 이름에 인터내셔널이 들어있으니까 LX인터내셔널은 수출 비중과 물류 비중이 높습니다. 내수 비중은 겨우 이십 퍼센트 수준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있다고 보기보다는 사업 영역 자체가 국제 정세, 국제 유가의 영향을 많이 받는 사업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서 긍정적으로 바라볼 부분은 이차전지 관련 자원무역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미 좋은 선례로 포스코 홀딩스의 주가 상승을 볼 수 있었죠. 이차전지와 관련된 자원무역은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네요. 사업을 잘하는 회사는 자산과 자본이 증가하기 마련입니다. 연간 재무제표에 이천십팔 년과 이천십구 년 당기 순손실을 기록했던 시기에는 자산과 자본이 소폭 하락하기는 했지만 이천이십 년부터 다시 상승 추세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부채 총계도 조금 높아졌는데 그건 투자 활동 현금 흐름이 많이 발생하면서 생긴 것으로 파악됩니다. 투자 활동을 꾸준히 하기보다는 변동적인 부분이 눈에 보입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LX 인터내셔널을 보겠습니다. LX인터내셔널은 이천이십 년부터 피이알과 피비알이 저평가 구간으로 내려온 상태입니다. 실적이 좋아져서 그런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현재도 업종 평균 피이알보다 낮은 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주가 하락을 겪으면서 이천이십삼 년 이 분기의 피이알과 피비알은 제일 낮은 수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제일 저평가 구간이라는 뜻이지요. 피비알이 영 점 사 배라는 것은 자산가치가 주식가치보다 더 많은 자산가치 주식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배당 부분을 보겠습니다. 그동안 배당금이 낮았던 LX 인터내셔널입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배당금을 올리더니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천삼백 원, 이천이십이 년에는 삼천 원으로 배당을 화끈하게 올리고 있습니다. 배당 성향도 삼십 퍼센트 수준에 가깝게 올리고 있는데요. 높은 수준의 배당 수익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배당금도 상승 추세라서 매우 좋습니다. 배당도 이십이 년 연속으로 지급하고 있고 배당 연속성이 있어서 좋은 모습입니다. 최근 오 년 동안의 배당 부분만 본다면 좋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하지만 주가가 하락한 이유는 근본적으로 매출이 하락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황금거북이가 큰 금액을 투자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는 부채 비율이 평소에 투자하는 종목보다 높기 때문이지요. 최근에 목표가 하락 리포트가 나오면서 추가 하락한 상태입니다. 세계적인 경기 침체의 영향으로 주가의 호재로 작용될 이벤트가 없습니다. 재무제표 개선이 나와야만 반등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럼 어디까지 하락할지 예상은 해봐야겠지요.
황금거북이는 이만 원부터 이만 칠천 원 사이가 저평가 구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저평가 구간의 영역이 조금 큰데요. 그 이유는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와 이 분기 실적이 좋지 않고 다음 분기에도 딱히 큰 개선이 나오지 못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하락의 방향을 조금 더 열어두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지금 주가도 저평가 구간은 맞습니다. 어쩌면 반발 매수세가 들어올 수도 있지요. 배당 매력이 높은 주식이니까요. 전통적인 투자 기준으로 보아도 저 피이알, 저 피비알 구간에 놓여진 LX인터내셔널 주가입니다. 황금거북이의 LX인터내셔널 투자노트입니다. 오랜 사업 운영을 하면서 생존 노하우가 있습니다. 좋은 대기업 계열 회사이며 저 피이알, 저 피비알 구간에 있지요. 이십이 년 배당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 년 동안 고배당 정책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고배당을 준다면 주가가 다시 한번 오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재무제표가 완벽하지 않아서 아쉽습니다. 부채 비율도 조금 높아서 아쉽지요. 특히 이 사업이 미래 성장성이 높은 사업은 아닙니다. 주가 하락이 이만 원까지 열려 있어서 걱정은 되지만 충분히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라서 관심 종목으로 두고 볼 필요가 있습니다. 황금거북이가 매수 의견을 드린다면 이만 삼천오백 원부터 드릴 수 있겠네요. 지금은 별점 칠 점의 소액 매수 의견입니다. 안정적인 계열사를 여럿 보유한 LX인터내셔널입니다. 자산이 많은 주식이지요. 배당이 가까워진 시월 말에 주가가 저평가 구간에 있습니다. 또 오십이 주 최저가는 적어도 남들보다 덜 물릴 가능성이 높지요. LX인터내셔널을 본다면 배당 매력을 중점적으로 보고 투자하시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론 투자의 책임은 매수 매도 단추를 누른 본인에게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 주세요. 배당주 주식 유튜버 황금거북입니다. 감사합니다.